안녕하세요. 환희사랑입니다. 반갑습니다. 오전에 비가 내리더니 또 비가 그쳤어요. 다시 날씨가 화창해졌는데요. 장마철이라서 그런지 날씨가 바람도 불면서 선선해서 너무 살만하네요. 우리 집에 부겐빌레아 꽃이 있는데 여기에 잠자리가 이렇게 날라와 앉아 있어요. 제가 너무 귀여워서 카메라를 들이댔는데도 잘 날아가지도 않고 이렇게 그대로 앉아 있네요. 잠자리 오래간만에 구경하는 거 있죠? 여러분들도 잠자리 보기 힘들죠? 구경하세요. 오늘은 부겐빌레아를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최적 온도는 이십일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니까 요즘이 잘 크는 시기죠. 생장 속도는 굉장히 빨라서 가지를 저도 많이 쳐줬어요. 가지 쳐주고 물꽂이를 해놨더니 물꽂이는 성공률이 별로 없더라고요. 다 실패했답니다. 나중에 가지를 치게 되면 그때는 삽목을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부겐빌레아는 높은 강도를 필요로 해서 창측이나 발코니에서 키우면 된다고 인터넷에 그렇게 나와 있는데요. 제가 키워보니까 부겐빌레아는 햇빛을 너무 많이 좋아해서 어, 베란다 좋은 자리를 줘도 꽃을 못 피우더라고요. 꽃을 맺히긴 하는데 꽃이 다 떨어져 버리고 피우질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베란다 걸이대로 내보내줬는데 걸이대에서 이렇게 예쁘게 꽃을 맺혀주네요. 꽃처럼 생겼지만 이거는 꽃을 감싸는 포예요. 꽃은 아니지만 꽃처럼 너무나 예뻐서 관상용으로 너무나 안성맞춤인 부겐빌레아랍니다. 물주기는 흙을 촉촉하게 유지해주면 좋은데요. 이 아이는 또 건조하게 해도 잘 살아남더라고요. 나뭇잎이 다 떨어져도 다시 새싹이 나와서 잘 자라주는 아이 부겐빌레아예요. 덩쿨식물이긴 하지만 목질화가 돼서 나무가 되어버리는 부겐빌레아인데요. 원산지가 남아메리카이고요. 어, 그래서 월동은 안 되죠. 최저 온도가 십삼 도, 베란다에서는 또 아주 춥지 않는 이상 베란다에서는 잘 자랄 수가 있긴 한데요. 아주 추울 때는 실내로 들여놔야 되겠죠.
봄에 사월에서 십일월까지는 연중 꽃을 펴준다고 하는데요. 꽃 색상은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해요. 분홍색도 있고 빨강도 있고 흰색도 있고 노랑도 있고요. 적합한 장소만 있다면 이 부겐빌레아 하나 놓고 키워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